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 보면 다른 데보다가도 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이삭이 태어난 출생한 사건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 안에 보면 우리가 빠뜨리기 쉬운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로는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를 권고하셨고, 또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기서 보면 반 이상을 말씀대로 빼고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빼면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를 두 번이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그러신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 잘 아는 말씀이겠지만은 민수기 23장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성경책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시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우리 인간과 같지 않다. 우리는 맨날 거짓말 하잖아요. 예. 우리는 이렇게 원하든 원하지 않든 거짓말, 실수, 그냥 얼버무리고 넘어가기 위해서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또 예를 들면 주일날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전사님이 아, 집사님 왜 안 나왔어요? 그럼 아, 이번 주에 꼭 갈게요. 그랬는데 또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나가기로 했는데 무슨 상황과 사건이 터지면 또 못하는 게 인간이잖아요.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그대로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시랴. 하나님은 하시는 말씀을 다 이루시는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귀담아 들어야 되고 하신 일들을 또 잘 봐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두 가지를 행하십니다. 하나는 복을 행하시고 하나는 징계 심판을 행하십니다. 한 가지만 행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징계만, 복을 안 주시는 것만이라 있다 그러면요 괜찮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킬 때는 복을 주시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실 때는, 지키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해서 좋든 안 좋든 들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예, 어제 우리 오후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무엘이 사울 왕한테 하신 말씀을 성도들이 가장 기억하는 것은 뭐냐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 말씀을 많이 기억하거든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 말씀을 기억하는데 그 말씀보다 더 무섭고 더 기억해야 될 말씀이 한 가지거든요. 그 뒤에 나오는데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당신을 버려. 이 말씀이에요. 말씀을 버렸다라는 얘기에 하나님은 그도 버려버렸다. 이 말. 이건 엄청난 말씀이거든요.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 듣기 싫은 얘기를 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면 내가 듣기 싫은 말씀도 들으면 그것이 축복이 되어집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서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징계를 말씀하시고 심판을 말씀하시고 책망을 말씀하시는데도 그 말씀을 들으면 그것이 축복이 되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을 버리면 그것이 화가 되어져요.
이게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설교도 그렇고 우리 귀에 듣기 좋고 내 마음에 편하고 내가 원하는 걸 들으려고 그러거든요. 거기에 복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듣기 싫든 듣기 좋든 내 마음이 원하든 내 마음이 원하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뭐냐면 우리가 이게 첫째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있어왔던 사건들을 하신 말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봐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면 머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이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억해서 이런 사건일 때 이렇게 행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았고 이런 사건에서 이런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았다. 그런 걸 알게 되어지면 이럴 때는 내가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걸 우리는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역사 가운데서도 그렇거든요. 역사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이럴 때는 나라가 망하고 고난에 빠졌었다. 예를 들면 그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임진왜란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 예. 임진왜란이 터졌을 때, 터지기 10년 전에 일본으로 사신이 가잖아요. 김성일이하고 유성룡이하고. 갔다 와가지고는 딴소리를 해요. 한 명은 일본이 이 조선을 쳐들어올 정도로 그들이 이 뭐가 서로 전쟁이 팽배해서 그 힘을 그대로 놔두면 일본이 문제가 터지니까 그 힘을 분명히 바깥으로 돌릴 것이다. 그러면 우리 조선이 침공을 당한다. 김성일이는 반대로 얘기하잖아요. 일본은 우리 침공 안 한다고. 그래서 10년 동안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왕이 김성일이 얘기를 듣고. 그 김성일 씨가 제16대 할아버지예요.
그 얘기를 듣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괜찮다 괜찮다. 평화 타령하니까 임진왜란 당한 거예요. 평화 타령하니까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을 준비해놨더라면 진짜 평화가 오는데 평화 타령을 했더니 김성일이가 6.25 임진왜란에 엄청난 소용돌이를 당한 거예요. 이게 역사예요. 그런데 그로부터 시작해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때 임진왜란 때 일본은 소총을 들고 왔어요. 1592년에 소총을 들고 왔는데 우리나라는 그로부터 시작해서 임진왜란을 그렇게 경험을 했으면 정말로 군인들을 잘 만들고 무기를 개발하고 무기를 외국으로부터 수입하고 준비해야 되잖아요. 300년이 지난 1800년대에도 우리나라는 소총 부대가 없어요. 일본은 300년 전에 벌써 소총 부대를 만들어 놨는데, 그리고 벌써 그때 되면 1800 말 되면 일본은 전함을 만드는데 우리는 소총 부대도 안 만드는 거예요. 평화 타령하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일본의 식민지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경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을 했고 어떻게 했고 어떻게 복을 주셨는가에 따라서 쫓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대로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여기서 여호와께서 말씀대로 사라를 뭐 하셨고 권고해 주셨고 보살펴 주셨다 이 말이에요. 다 늙은 몸인데 애를 놓을 수 없는 몸이고 경수가 끝나버린 그 몸인데 하나님이 그 몸을 다시 보살펴 주셔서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몸으로, 그 다음에 또 순산할 수 있는 몸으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자랄 수 있도록 젖을 먹일 수 있는 몸으로 하나님이 보살펴 주셨다. 하나님 말씀대로 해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셔서 사라가 태어나게 했다. 하나님은 항상 똑같은 방법이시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방법이 말씀하신 대로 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르겠지만은 말씀하신 그대로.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쫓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시니까 복을 받는 사람들은요 똑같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해요. 또 우리가 창세기 28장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텐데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으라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오늘도 여기서 보면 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이삭이라고 지었고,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8일 만에 할례를 행했고, 하나님도 말씀대로 행하셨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름을 지었고 할례를 행했고, 그러니까 자 보세요. 똑같아요. 하나님도 말씀대로 행하시고 아브라함도 말씀대로 행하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하니까. 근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뭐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들도 자기 생각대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창세기 끝나고 나중에 뒤에 가면 사사기를 할 거예요. 사사기를 보면 여기 우리 신앙생활하고 성경을 뭐 많이 읽으시는 분들은 특징이만, 사사기의 특징 그러면 하나처럼 뭐냐 하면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아람 민족한테, 동방의 이 사람 저 사람, 이 민족 저 민족한테 맨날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식민지 생활하고 눈물 흘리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사사를 한번 보내, 사사라 그러지만 사실은 선지자예요. 그들을 보내주면 그를 통해서 물리치고 또 회복했다가 또 어려움 당하고 계속 그 어려움의 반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어려움 반복의 특징이 있어요. 17장과 22장 두 번에 걸쳐서 그때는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지 않고, 여기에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다 있는데, 모세가 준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다 해. 자기 소견에 옳은. 그러니까 계속 어려움 당하는 거야. 하나님의 선민인데도. 그 다음에 예수님 시대도 똑같아요. 예수님 시대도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성경을 읽으면서도 전부 자기 소견대로 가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견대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면 시험하고 올무 걸고 그 다음에 막 그러고 전부 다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서도, 그리고 성경을 들고 있다고 하면서도 성경을 맨날 연구한다 그러는 그 율법학자들도 전부 자기 소견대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소견이 아니고 하나님께 맞춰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맞춰가면, 말씀에 맞춰가면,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창세기 여기에서 아브라함 얘기할 때 아브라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네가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로부터 시작해가지고 2000년이 지난 다음, 이로부터 시작해서 2000년에서 약 2200년이 지난 다음 예수님 시대를 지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도 말씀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민족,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2200년이 지났는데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을. 그러니까 그 말씀에 내가 맞춰 들어가고 그러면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 앞에서 우리 봤잖아요. 18장에 우리 주님께서 천사 두 명을 대동하고 오셨을 때 이 아브라함이 영접을 해서요. 그 영접할 때에 내년에 아들을 얻겠다 그럴 때 그 아브라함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처음에 믿음을 갖지를 못했어요. 수긍하지를 못했어요. 믿음이 없었어요. 왜 너무 늙어버렸으니까. 상황을 다 아니까. 그런데 주님이 다시 확인시킬 때 그들이 믿음을 가졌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 없을 때에 한 번, 두 번 다시 기회를 줘요. 그 기회에 자기 고집 피우지 말고 하나님께로 이렇게 무릎 꿇고 들어올 수 있는, 고개를 숙이고 들어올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 복을 받는 거예요. 자, 보세요. 처음 죄를 누가 지었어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지었잖아요. 제일 먼저. 그랬을 때 창세기 3장에 그랬을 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셔서 대번 회초리 안 드시잖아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내가 이래 이래 이래서 무화과 나무 여기에 숨었습니다. 네 벗은 것을 누가 알려줬냐? 또 왜 그런데? 아, 하나님이 만들어준 저 여자가 나한테 꼬셨어요. 하나님은 지금 아담한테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것을 장단점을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무슨 사건에 대해서 따지게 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회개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은 따져. 이거는 이렇고 이거는 이렇고 이거는 이렇고 따져. 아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회를 줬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기회를 버려버리니까 하나님을 더 화나게 하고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또 죄가 터져요. 창세기 3장에는 아담과 하와의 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4장에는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죄를 지어요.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막 그냥 화가 나가지고 막 그래. 사단이 가인을 막 요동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나타나셔서 가인아, 너 왜 그렇게 화를 내냐? 죄 짓지 말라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죄 짓지 말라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죄가 네 문 앞에 와 있으니까 니는 그것을 다스려라. 하나님이 가인에게 죄 짓지 않도록 기회를 준 거예요. 그런데 가인이 거기서 또 벗어나요. 그래서 나중에 돌을 들어서 아벨을 때려 죽여요. 가인이 아벨을 돌로 때려 죽였을 때 하나님이 가인에게 나타나서 내 지난번에 너보고 그만쯤 죄 다스리라 그랬지 하고 그냥 세상 말로 하면 싸대기 때리고 심판하지 않으셔요. 다시 또 기회를 줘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너 동생 아벨이 어디 있냐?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가인이 뭐라 그래요? 내가 무슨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그때서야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 아벨의 의로운 피가 내게 호소하고 있느니라. 너 죽인 거 내가 알아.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고 회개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기회를 줄 때 돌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지면 오늘 여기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가 이런 고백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6절 7절에 사라가 가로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가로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라가 내가 이제 웃게 되어졌다. 두 번째, 사라가 말하기를 누가 나보고 아브라함에게 젖먹이는 자식을 젖먹일 수 있다 했겠느냐. 내가 이제 젖먹이는 엄마가 됐다. 첫째로는 그 말씀에 쫓아갈 때, 그 방법대로 갈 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갈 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가면, 아담처럼 그렇게 가면 웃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울게 되어지고, 가인처럼 그렇게 가게 되어지면 같이 울게 되는, 또 방법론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상황을. 그렇게 갔더니 웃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은혜를 얼마나 베풀어졌는지 90세가 된 100세가 된 아브라함은 늙었다 그랬잖아요. 90세 된 사라도 늙은 거거든요. 근데 그 늙은 몸이 아이 젖을 먹일 수 있는, 아이에게, 이삭에게 젖을 먹일 수 있는 엄마가 된 거예요. 90세 엄마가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웃게 해줬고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내 생각에 맞춰서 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에 맞춰가면 웃게 되어지고 젖을 먹이는 것처럼 복을 받게 되어짐을 기억하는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권고하셨고 그 말씀대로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쫓아가서 웃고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